형 포지션 뭐 했는데?
왔다.
아, 그 도영이가 얘기한 게 그거구나.
백육! 볼 좋다.
구나. 어제 오랜만에 푸동야 생각나서 푸동야 올라온 동영상 싹 다 봤어요.
백팔! 쓰리볼 현재.
조회수 하나씩 올라갔을 거예요 아마.
아, 그래.
내려치는 게 좋은데 안 들어간다.
아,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오랜만이다.
스트라이크! 백구!
이렇게 북적거리는 게 진짜 오랜만에.
점점 올라가네요.
난 매주 토요일마다 매일 나왔지만
삼, 사 주 만인, 한 달 만인 것 같아.
원 스트라이크 쓰리볼!
한 달 넘었지. 우리 자체,
백십!
오, 백십.
자체적으로 야구한 게 한 오, 육 주 됐는데.
공 좋다. 백십 쉬운 공 아닌데.
도전 백 일. 도전 백 일.
야, 백일.
너 안경 쓰니까 사람이 달라 보인다.
백칠! 사람이 달라 보인다.
그러게, 야.
사가 보이죠?
네, 개사가 보여요.
아니, 더 젊어 보이는데
그래, 훨씬 낫다.
오볼 투 스트라이크! 세 개 다 넣어보세요.
저기 안경 쓰니까 너 딱 저기 같다. 원리를 찾아라 걔 있잖아.
세 개 다 넣어보세요.
원래
원리, 원리, 원리.
어, 원리, 원리 다, 원리입니다.
이름이 원리예요.
원리 닮았다. 너 진짜 딱.
이름이 원리예요.
야.
형님!
백십일!
이거 빨간
와,
와!
오, 백십일.
백십일.
이거 빨간 줄무늬였으면 딱인데.
네!
형님, 그 현준이 안경 쓴 거 보셨어요?
넣읍시다! 두 개 더 넣읍시다! 그리고 패스!
아니. 아.
그냥 인민군, 인민군. 북한 인민군.
백팔! 하나 넣고 패스!
어우, 공 좋다.
나 해야지, 그 다음에.
타협 바뀐 것 같다.
빌어먹을 얼굴도 잘생겼어.
어, 사장님 괜찮아?
백십이!
아, 결국. 야, 오, 대박. 우와.
이 루 잡히고 일 루 세이프. 홈. 홈에서 에러.
아. 여기야?
예.
어.
제 팀입니다.
이야. 어, 멋진 투수 데, 투수 데뷔전이야.